케이크 픽업하러 갑니다.
픽업 완료!
아, 아 다시 해, 다시.
어, 잘 해놨다. 아줌마. 아줌마 그리고 샌드위치. 어, 야, 선아야, 너 열로
현우 오빠랑 지영이랑 키가 센 편이야. 약한 편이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러면 아들이야.
발.
너에게 나.
하나 안 보이네? 근데 너무 귀엽다. 케이크 픽업하러 갑니다.
야 유튜브 쉽네. 케이크 픽업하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이게 뭐야?
예쁘다.
어, 예쁘다.
오, 오, 진짜 귀엽다.
추워도 사야 돼? 하나 살까?
하나만 살까? 어. 어.
어, 야, 이거 너네 생일도 같이 하는 기념으로 이거 할까?
어. 아, 어, 좋아, 좋아.
이거? 이걸로 애도 하나만 담아주세요. 픽업 완료!
아, 아, 다시 해, 다시!
다시.
어.
엠 픽업.
아, 뭐 하는데 안 하고.
일상이 어떻게 오. 불 켜는 데가 어디 있지? 어, 잘 해놨다.
야, 근데 우리 뭐 까먹은 거 없지?
음.
음료랑 이런 거 사오기로 했었나?
아, 맞, 아, 맞아. 음료 사기로 했다.
우리 사와야 되는 거 우리 몫이지.
우리가 사와야 되네.
그지?
아, 맞다. 말해도 돼, 말.
냉장고 같아.
<laughs> 오늘 이 친구 베이비샤워.
달동아?
12,700원.
샌드위치.
샌드위치 산 것도 이건 아니야.
여기 아줌마, 아줌마 핸드폰 잃어버릴까봐 이렇게 걸고 다니신대요. 아줌마. <laughs> 아줌마 그리고 샌드위치.
아줌마 그리고 샌드위치.
아, 아줌마 그리고 샌드위치라고 하니까 개빡친 친구. 아줌마 유튜브 갬성 이거 걷, 걷는 걷는 갬성 알지?
어.
아 근데 너는 갬성 실패야.
계속 실패.
부끄러워 나만 찍기. 지.
너무 귀엽다.
어, 네가 더 귀여워.
활동이.
어, 야 선아야 너 열로 와서 찍어라.
내 건 좀 누렇게 나오지, 근데.
근데 발, 응.
어, 체질인가 보다, 임신.
어떡하냐? 너 한 다섯 명 넣어야겠는데?
세명 세명 나와야지.
아니 나는 이렇게 퍼진 배가 아니고 나는 이런
응.
응.
배였거든.
그게 여자라며.
어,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현우 오빠랑 지영이랑 키가 센 편이야.
그럼
약한
그래가지고
그럼 뭐야?
편이 아니야.
그래서
그러면 아들이야.
어,
그럼 아들이야.
그럼 둘째는 뭐일 것 같아?
둘째?
어, 어.
너가 낳은다면? 근데 그땐 또 기를 봐야 돼. 오빠가 만약에 이번에 아기를 낳음으로써 기가 좀 만약에 어, 줄잖아?
아, 귀가 죽어야 돼?
그럼 딸이야.
아, 야, 귀가 팍 죽을 것 같은데?
어.
저거 맞는 얘기야 뭐야?
어, 맞아, 진짜 맞아. 나 이거 다 맞춰.
그 나는 둘째 뭐 것 같아?
너? 너? 어.
여기는 내가 맞춰볼게.
너, 어, 나도.
여긴 딸. 둘째도 딸.
맞아 나도 나도 딸일 것 같아.
딸이야. 어.
둘째는 없어. 둘째는 없어.
둘째는
가정 평화를 위해.
둘째는 이혼할 것 같다 했대.
둘째 없어. 세수.
선생님!
예쁘게 입고 왔어?
아니, 내가, 우리가 주인공 같아. 좀 밝아.
야 오늘 이거 부시하는 거 아니었어?
아 그래?
야 근데 야 웃,
아, 부샤야?
나 저거 바꿔줘.
웃긴 게 저거 뗀다고 부시까지 하는데 저거 야 근데 저거 저번에 내가 했던 건데 똑같이 그대로 하면은 그거 뭐 흥미도 없다.
다시 가져올게.
야 디자인 달라.
달라. 아 이름만 다른 거 아니야?
저.
아니야.
피곤해, 피곤해.
그때 그랬을 거야.
피곤한 스타일. 와!
와, 뭐 이런 걸 했어.
이게 끝이야. 그리고 또.
연기 진짜 못해. 이렇게 하고, 나는 영상도.
도희는 도희 조용히 껐어.
여기 족발.
나 혼자 청소한다.
그거 진짜 기타야? 어, 나.
너 자취방에 있는 거 같아.
너에게 나.
노을 노을 졌어 노을 졌어 이제 가자.
지영아, 일로 와봐.
야 따져. 미용실 가서.
선아 안.
상이래.
이것도
달동이 축하해. 어 이게 저거 저거.
도희가 계속 가만히 있어.
따라오기만.
영상이라니까.
여기도, 여기도 달동이.
예뻐.
달동이. 이것도 달동이.
달덩이.
은우 들어가 봐. 응, 너도 들어가 봐. 어, 물리치료 선생님 오셨습니다.
어깨 아까 하나 볼까?
굶주린 친구들 이제 열심히 뜯고 있어요.
미안.
오, 맛있겠다.
동영상이에요?
음, 네. 달동맘,
하윤맘.
하윤맘, 진용맘.
야, 야, 야.
한 곳에서는 종이컵 안 좋고 살려줘 볼까?
너 이거 맥주? 맥주.
지영아 탄산수 있대. 탄산수 줄까?
아니 나 이거 먹을 거야.
근데 너 물 마셔.
어.
아빠랑 나랑 둘이 갈라 그랬다?
응.
근데 다들 주위에서 처음 결혼하고 이러니까 궁금했나 봐.
음.
그래서 엄마 아빠 동생도 왔지. 게다가 게다가 친구들이 또 중학교 친구들 다 궁금하니까 온대.
음.
그래가지고 친구들에서 엄마 아빠 동생 와서 일곱 명이서 그걸
어머.
우와, 진짜 그게 가능해?
어.
야, 쑥, 안 쑥스러웠어?
그니까.
쑥스럽지. 그리고 좀 미안한 거야. 사진 찍는 사람이 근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음. 음. 다, 어디다 버려줘?
근데 나 그거 안 찍어 먹고 싶어.
그래서 가성비 중에 잘 찍는 데도 있잖아.
아, 야, 알아서 해라, 그러면.
나 그냥 이것만 줘도 돼.
어?
아니 아니 가져가.
가성비로 잘 찍는 데도 있잖아.
아 이것만 줘.
통째로 가져가라고.
그런데 안 찾아봤어.
그런데 근데 1등 마감이야.
찾아봐야겠네. 그래, 그렇다 하더라. 아, 이거 묻네, 손에.
야 그럼 하는 다 뿌리고 가라.
어, 휴지 이거 잠깐 쓰자. 다 뿌려도 돼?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
나 좋아해.
야 그래 다 뿌려 다 뿌려.
그럼 하나 더 뿌려?
응. 그냥 이렇게 싹싹싹 뿌려.
그럴까?
다 뿌려.
그래.
야, 도희야, 이거 콘
응.
그러면 그냥
먹어도 돼?
응.
유전자 변형시키는
핸드폰.
아, 그러네.
거 아니야?
진짜 가지가지 한다.
유전자 변형시키는 거 아니네.
아, 나 콘 안 먹었어, 맞아.
아 쉣.
왜?
야 그럼 먹지 마.
진짜로?
난 사실 햇반도 그릇에 덜어서 데- 데워 먹었어.
야, 근데 미안해. 이거 질질 새니까.
야, 도희, 도희는 근데 진짜 유난이다.
내가 한마디 들을 줄 알았어.
근데 얘는 이렇게 사는 게 얘 마음이 편해서
음.
그치, 그게 편하니까 그런 거고.
그러니까 핑 힘든 거야.
어, 야, 맛있다. 나 어제 대전 실비김치 그거 먹었거든.
음, 음, 맛있어?
그거 엄청 맵지. 근데 아토피 생긴다 그래가지고 이제 안 먹으려고.
음.
아, 매운 거
아,
음.
먹으면?
진짜?
어, 영향을 줄 수가 있대.
매운 게?
응. 매운 거랑 밀가루 음식.
어, 그럼 지금 이거 괜찮아?
야, 그럼 너
어?
지금 괜찮아?
불닭볶음면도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제 앞으로 조심하겠다 이랬잖아.
도희야, 이거 너 조금 작게 거야. 이거 좀 밀어줄게.
스트레스 받으면 또 안 되니까.
아니, 이거.
애를?
야, 주야, 이거 영상
음. 이렇게 할까?
올릴 거야?
아, 이거 푹 끓는 거야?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찍으라고 했잖아, 아까 네가.
찍고 있는 거야?
아, 까먹고 있었어. 나 까먹고 있었어.
이제 타임랩스 하자.
근데 내가 지금 할 얘기는 영상이 찍히면 안
이제 타임랩스.
아, 그럼 이제
아, 안 찌, 아니, 이제 끄자.
되는 거라서.
아, 나 물, 나 까먹고 있었어.
꺼, 이제 꺼. 아.
이제 끄자.
나 뭐 말 이상하게 한 거 있니?
그럼 여기 안녕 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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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스트 드라이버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네. 차 출발할 때 체크리스트랑 하차할 때 체크리스트 저거 필수다.
근데 엄청 땡겨서 운전하는 것 같아.
나?
앞에 바, 바짝 가가지고.
내가 이게 다리가 잘 안 닿으면 불편해.
초보자, 초보자. 오. 아, 안 닿으면?
응.
은호한테 말 시키지 마세요.
맞아.
어, 하윤아. 어, 너무 귀여워. 하윤이 안녕.
빨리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야, 이모.
엄마, 엄마.
이모.
아니, 엄마. 엄마.
이모.
이모, 우리 이모야, 이모.
이모 해봐. 이모.
하연아, 이모 어딨어, 이모? 이모 어딨지?
예지.
응? 지금 너무 많지, 이모가.
이모가 몇 명이야?
이모가 너무 많지.
하연이 엄마 어딨지? 아, 엄마. 엄마 여기 있지.
엄마가 열어?
하윤이 안녕.
빠이빠이.
하연아, 이모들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